권성동 의원 수고하셨습니다. 그러면 이 안건을 국회법 제백십이 조 제오 항에 따라 무기명 투표 방식으로 표결하겠습니다. 명표수는 백칠십칠 매입니다. 다음은 투표함을 열겠습니다. 투표수도 백칠십칠 매로서 명표수와 같습니다. 투표 결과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권성, 국회의원 권성동 체포동의안은 총 투표수 백칠십칠 표 중 가 백칠십삼 표, 부 일 표, 기권 일 표, 무효 이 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